자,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하박국입니다. 하박국. 자, 아, 성경들을 너무 많이 읽으셔서 이 소선지자들은 성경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 최근 자주 소선지자들을 이렇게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박국 선지자, 하박국, 예, 구약시대 그 중에서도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하박국입니다. 그래서 구약 표가 나와야 되겠죠. 창조 노출, 가사왕국 포귀 해서 국에 해당하는 국가 분열 시대. 자, 하박국 어디 있습니까? 예, 요 아래 있죠. 자, 아, 국가 분열 시대, 그러니까 곧 이제 악한 바벨론에게 나라가 곧 망하게 생겼습니다. 아, 희망이 안 보입니다. 예, 곧 나라가 없어질 위기. 예, 여러분 이 이런 위기에 처해 보셨습니까? 나라가 곧 없어지게 생겼어요. 예, 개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나라가 없으면 그냥 포로로 잡혀가서 노예로 사는 겁니다. 네, 그런 처절한 상황에 지금 하박국은 처해져 있습니다. 자, 이 하박국 성경을 읽어보면 초반에는 하나님께 강한 의구심으로 시작을 합니다. 질문으로 시작해요. 어떤 거냐면, 왜 악인들이 형통합니까? 바벨론 보니까 막 형통할 것 같거든요. 그들이 잘 나가고 막 그들이 우리를 또 침공할 것 같고, 그러니까 왜 악인들이 형통할 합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했는데 후반에는 결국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믿음의 고백으로 끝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삼 장 십구 절이거든요. 아, 이 삼 장 십구 절이 하박국 성경의 가장 마지막 구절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것은 하박국의 기도이자 또 찬송입니다. 믿음의 찬송. 그래서 이 하박국 맨 마지막에도 이 노래를 지휘하는 사람, 그러니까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이렇게 해서 예배 지시문을 또 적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하박국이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하는지 오늘 아, 하박국 삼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자, 하박국은 기적을 많이 행한 선지자도 아니고 또 뭐 회복을 직접 이렇게 일으키고 경험한 선지자도 아니고, 그러나 그는 이 망하기 직전 시대에 그래도 나는 여호와로 기뻐하겠다. 그러니까 잘 될 때 믿은 선지자가 아니라 무너질 때 더 깊이 믿은 그러한 선지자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힘의 근원이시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내가 더 강해졌다, 상황이 나아졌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오히려 나의 무력함을 전제로 고백합니다. 나는 약하다. 그래서 여호와가 나의 힘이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막 의지적으로 내가 먼저 힘을 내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의존의 방향을 제대로 잡는 것이 먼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질문을 우리에게 스스로 던져야 됩니다. 과연 나는 오늘 지금 무, 무엇을 힘의 근원으로 삼고 지금 살고 있는가를 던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여러분, 사슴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사슴발 어떻게 생겼습니까? 네, 궁금하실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예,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 갈라, 발굽이 갈라져 있어요. 이 두 개로 갈라져 있는데 이 발굽이 모아졌다 벌어졌다 합니다. 이게 자, 그래서 바위나 흙이나 이렇게 지금 비탈길에 서 있죠. 저렇게 서 있는 이유가 이 발이 자동으로 이렇게 벌어져서 딱 지면을 잡아준답니다. 예, 그리고 또 이게 딱딱한 발이 아니라 이 뒤쪽 발, 발 뒤쪽 뒤꿈치가 굉장히 말랑말랑한 스폰지 패드 같은 역할을 해서 이 충격도 흡수하고 미끄럼을 방지한대요. 그래가지고 젖은 바위나 급경사 내리막에서도 어, 정말 이 발 때문에 지탱할 수 있고 탁월한, 그렇게 미끄러지지 않는, 넘어지지 않는 겁니다. 자, 이 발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을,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만큼 우리의 발을 만들어 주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문제를 없애시기보다는, 상황을 바꾸시기보다는 우리의 발을 바꾸십니다. 그래서 어, 이 신앙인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어떤 이것을 모르면 기도하면서 왜 내 상황이 바뀌지 않느냐, 왜 저 사람이 바뀌지 않느냐, 그렇게 어, 원망을 하고 어, 기도응답이 없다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정확한 하나님의 원리는 뭡니까? 그 상황을 다스릴 수 있는 나를 바꾸시죠. 나를 먼저 바꾸시고, 그리고 바꾸신 나로 하여금 그 상황을 바꾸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 영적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하박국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고백하는 것처럼 어, 사슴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다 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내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높은 곳이긴 한데, 높은 곳. 근데 무슨 높은 곳이냐면 여기 나의 높은 곳이라고 했습니다. 나의 높은 곳. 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요. 표현이고, 이 그냥 높은 곳이면 어떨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을 누르고 올라가는 높은 곳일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높은 곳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그냥 높은 곳이 아니라 나의 높은 곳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뭐냐면 남교, 남과 비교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남의 성공을 따라가는 자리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준비하신 그 자리. 그러니까 어떤 일반적인 성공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자리, 나의 사명, 그 자리로 하나님이 높여주시겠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빨리 끌어올리시는 분이 아니라 끝까지 나의 주어진 사명, 나의 길 끝까지를 높이 올려주신다 라고 하는 그러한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은 이 말씀을 정말 깊이 오늘 묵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취에 익숙한 시대를 살고 있거든요. 목표 달성, 또 어떤 뭐 계약 성사, 시험 합격, 또 뭐 조회수, 매출, 성과, 이런 성취는 굉장히 자극이 강합니다. 그런데요, 순간적으로 기분, 아, 기분이 확 올라갈 수 있는데 이 놀라운 사실 하나가 이 성취의 기쁨은 그렇게 오래가지 않습니다. 하루, 길어야 며칠, 곧 다시 허무해지고 또 우리는 다음 성취를 또 쫓습니다. 그것에 계속 반복되는 삶을 사는 것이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사람들의 하루고, 그 시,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울감에 빠지고 이 낙심에 빠지고 굉장히 지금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은 겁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승리는 다릅니다. 성취가 아니라 상태입니다. 상태. 오늘 하박국 보세요. 이 환경은 전혀 성취와는 상관없는 환경입니다. 그렇죠? 무관한 상태 정도가 아니라 이 폭망도 이런 폭망이 없어요. 나라가 없어집니다. 나라가. 그런 상황인데도 주님이 나를 지켜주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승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요. 여러분, 이 성취는 하나의 사건일 수 있는데 승리는 지속됩니다. 그 상태가 지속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진짜 승리는 내가 지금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계속 유지되는 지금 현재의 상태가 무엇이냐? 어, 어떤 사람은 성취를 많이 이뤘어도 인생이 무너지고, 어떤 사람들은 성취가 그렇게 없는데도 인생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뭐예요? 성취와 상태의 차이입니다. 자, 사탄은 우리 성취를 빼앗지 않아도 됩니다. 뭐만 무너지게 만들면 되냐면 지금 현재 있는 상태만 무너지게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지만, 자, 이 기도가 자신을 위한 기도인 상태로 만들어요. 또 예배는 드리지만 감사가 없는 습관적인 예배의 상태로 만들어요.
또 말씀은 아는데 행동하지 못하는 상태로 만들어요. 그러면 사탄의 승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굳이 우리에게 막 어떤 성취를 빼앗거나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겉은 보면 멀쩡합니다. 겉은 멀쩡한데 속으로는 지금 지고 있는 상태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성취는 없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이 상태가 무너지면 방향 자체를 잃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성취보다 지금 현재 영적 상태가 어떠냐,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이렇게 질문해야 됩니다. 과연 그렇다면 무너지지 않는 상태는 어떤 상태이냐? 어떤 상태겠습니까, 여러분? 예, 성경의 답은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상태. 바로 그 상태가 말씀으로 살아가는 상태. 말씀이 곧 예수님이죠. 그 예수님과 하루를 말씀과 더불어서 살아가는 상태. 그 상태가, 말씀이 기준이 된 상태가 바로 무너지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아, 우리에게 얼마나 이뤘느냐, 무엇을 달성했느냐, 얼마나 높이 올라갔느냐 이렇게 묻지 않으시고, 지금 네가 나와 연결된 상태이냐, 지금 지금도 내 말이 너의, 너 안에 있는 상태이냐, 이것을 지금 물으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이기면 그 매일 하루를 이겨나갈 수 있는, 그 다음 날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생기고 그 하루가 모이면 인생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하루 한, 한 시간씩 기도하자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그 하루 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하는 그러한 습관을 갖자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한 걸음만 오늘 더 나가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 일반적인 어, 그런 분들, 아직 습관이 안 되신 분들은 그렇게 하루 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하는 그런 습관을 가져보시고, 자, 하루에 한 시간에 계속적인 습관을 가지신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하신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은, 자, 내가 연합을 하고 기도를 하는데도 하는데도 자꾸 행동이 내가 실천이 안 되고 뭔가가 변화가 안 이루어지고 내 스스로가 이렇게 뭔가 안 된다라고 할 때는 이 연합을 하고 기도를 할 때 정말 깊은 묵상을 해보시길 권면드립니다. 깊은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 묵상과 기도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하면서 어디까지 가는 것이 가장 깊은 묵상이냐면 십자가까지 가는 것이 깊은 묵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더라도 여러분 십자가의 감사를 알고 십자가의 예수님을 매일같이 느낄 수만 있다면 나에게 일어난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해결되지 못하는 것도 문제가 아니에요. 또 내가 왜, 왜 하나님 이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가 느껴지면 내가 이 십자가와 지금 나의 고통과 나의 문제를 이렇게 비교하게 됩니다. 그 비교는 아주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 내 문제가 너무나 보잘것없는 문제로 묵상이 됩니다. 그때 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또 그때 내 행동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오늘 한 걸음 더 나가서 이미 지금 아, 습관을, 하루 한 시간 습관을, 기도 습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하나의 권면을 더 드렸습니다. 자, 오늘 아, 부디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시간 예수님과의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투비 웹 켜시고 오늘의 말씀 적겠습니다. 이 위에 보시면 아, 오른쪽에 이 연필같이 생긴 그 회색 버튼이 있죠. 그걸 누르면 오늘의 말씀을 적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박국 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하박국 삼 장 십구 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은 사슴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자, 다 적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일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말씀을 선포하려 합니다. 이 선포하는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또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의 힘, 이 말씀을 내 안에서 힘으로 사랑으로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말씀 가운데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삼십 번 선포할 텐데요. 삼십 번 선포하면서 하나님을 느끼는 그러한 시간, 정말 주님께서 나의 힘이시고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바꿔주시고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해주신다는 그 믿음의 마음으로, 믿음의 고백으로 같이 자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 여호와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자, 삼십 번째 힘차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아멘.